한국어 학습, 한국 음식 조리 시도, 한국 문화에 매료된 외국인들의 일상 세계는 넓고 다양한 문화가 존재합니다. 그 중에서도 특별히 한국 문화는 전 세계적으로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이 글을 통해 여러분은 K-팝의 역동적인 멜로디에서부터 고유한 전통차 문화에 이르기까지 한국 문화의 다양한 면모를 엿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들 외국인들은 어떻게 한국어를 배우기 시작했는지, 한국 음식을 처음 맛본 순간의 놀라움은 어땠는지, 그리고 한국 드라마와 영화에 어떻게 매료되었는지 등의 이야기를 나눌 것입니다. 한국 문화에 대한 이러한 열정은 단순한 취미를 넘어서 이들의 삶을 풍요롭게 하고 새로운 관점을 제공하는 귀중한 경험이 되었습니다. 이 글을 통해 여러분도 그들의 감동적인 여정을 함께 경험하며 한국 문화의 깊이와 매력을 느껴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이들의 이야기로 여러분을 안내할 시간입니다. 한국 문화에 푹 빠진 이들의 다채로운 일상을 통해 한국이라는 나라가 어떻게 전 세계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는지 함께 탐험해 보세요. 한국 문화에 빠져드는 것은 종종 예기치 않은 순간에 시작됩니다. 어떤 이들에게는 K-팝의 한 곡이, 또 다른 이들에게는 한 편의 K-드라마가 그 시작이었습니다. 이 글에서는 이처럼 다양한 매체를 통해 한국 문화에 매료된 외국인들의 사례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예를 들어 애나는 우연히 듣게 된 K-팝 곡에 매료되어 한국어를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K-팝 가사를 이해하기 위해 한국어 공부에 몰두했고, 이 과정에서 한국 문화에 대한 깊은 이해와 애정을 키워갔습니다. 반면 데이비드는 친구와 함께 본 한 편의 K-드라마에 푹 빠져 한국 영화와 드라마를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드라마 속 인물들의 감정에 공감하며 한국 문화의 섬세함과 깊이에 끌렸습니다. 또한 한국 음식은 전 세계 많은 사람들에게 한국 문화의 매력을 전달하는 중요한 매개체가 되었습니다. 사라는 한국 식당에서 처음 맛본 비빔밥과 김치에 감탄하며 한국 음식의 다양성과 맛의 깊이에 매료되었습니다. 이후 그녀는 한국 요리를 직접 만들어보는 취미를 갖게 되었고, 이를 통해 한국 문화에 대한 더 깊은 이해를 얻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국의 전통 문화와 예술은 전 세계인들에게 독특한 매력을 전달합니다. 마크는 한국 전통음악 공연을 우연히 접하고 그 매력에 흠뻑 빠졌습니다. 전통음악의 아름다움과 한국의 역사에 대해 더 알고 싶어진 그는 한국 문화 연구에 몰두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 문화에 흠뻑 빠진 외국인들의 일상은 매우 다채롭고 흥미진진합니다. 이들은 한국어 학습부터 한국 음식 조리, 전통문화 체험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방식으로 한국 문화를 체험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경험들은 때로는 웃음과 감동을, 때로는 문화적 충돌과 그 해결의 순간을 제공합니다. 한국어 학습은 많은 외국인들에게 첫 번째 도전입니다. 예를 들어 존은 한국어 학습을 통해 한국 친구들과의 소통을 꿈꿉니다. 처음에는 발음과 문법이 어려워 힘들었지만 K-팝 가사를 통해 재미있게 학습하며 점차 실력을 키워갔습니다. 그의 노력은 한국 친구들과 자연스럽게 대화하는 것으로 결실을 맺었고, 이는 그에게 큰 성취감을 안겨주었습니다. 한국 음식 조리는 또 다른 인기 있는 체험입니다. 마리아는 한국 드라마에서 본 음식을 직접 만들어 보기로 결심했습니다. 처음에는 재료 구하기부터 어려움을 겪었지만 현지 한국 마켓을 발견하고 다양한 재료를 구입할 수 있었습니다. 그녀가 처음으로 만든 김치찌개는 그녀의 가족에게도 큰 인기를 얻었고, 이제 그녀의 주말은 한국 요리로 가득 차 있습니다. 한국의 전통문화 체험도 매력적입니다. 알렉스는 한국 전통 태권도에 매료되어 지역 도장에 등록했습니다. 태권도를 통해 그는 뿐만 아니라 한국의 정신과 문화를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한복을 입고 전통차를 체험하는 활동을 통해 한국 문화의 아름다움을 더 깊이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한국 문화와의 만남은 단순한 취미를 넘어 삶의 깊은 의미와 연결감을 부여합니다. 이러한 감동적인 순간들은 종종 새로운 인연을 맺거나 삶의 중요한 교훈을 얻는 계기가 됩니다. 예를 들어 엠마는 한국 드라마 팬 모임에 참여하면서 새로운 친구들을 만났습니다. 같은 드라마를 좋아한다는 공통점을 바탕으로 국경을 넘어서는 깊은 우정을 쌓아갔습니다. 이 모임을 통해 엠마는 다양한 문화적 배경을 가진 사람들과 교류하며 상호 이해와 존중의 가치를 배웠습니다. 이러한 경험은 그녀에게 한국 문화뿐만 아니라 세계 여러 문화에 대한 호기심과 열린 마음을 가지게 했습니다. 또 다른 사례로 톰은 한국 전통 무술인 태권도를 통해 인내와 자기 통제의 중요성을 배웠습니다. 처음에는 도전적인 기술을 배우는데 어려움을 겪었지만 점차 자신의 한계를 극복하며 성장했습니다. 태권도 수련을 통해 톰은 자신의 신체적, 정신적 능력을 발전시켰으며 이는 그의 일상생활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처럼 한국 문화에 대한 열정은 단순한 취미를 넘어 삶의 변화와 성장을 가져다 줍니다. 한국 문화를 통해 형성된 새로운 우정, 배운 삶의 교훈, 그리고 겪은 개인적인 성장은 이들의 삶에 깊은 감동과 의미를 부여합니다. 이러한 한류의 글로벌 영향력은 단순한 엔터테인먼트를 넘어서 서로 다른 문화적 배경을 가진 사람들 사이의 교류와 이해를 증진시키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 문화에 대한 열정은 세계 곳곳에서 새로운 친구를 만나게 하고 삶의 다양한 교훈을 제공하며 더 넓은 세계에 대한 호기심을 자극합니다. 결론적으로 한국 문화의 글로벌 영향력은 우리가 사는 세상을 더 다채롭고 연결된 곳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다양한 문화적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한국 문화를 통해 서로를 이해하고 공감하는 것은 국제적인 소통과 상호 존중의 중요한 사례로 볼 수 있습니다. 한류의 이러한 글로벌한 영향은 앞으로도 계속 성장하며 더 많은 사람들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한국 문화와 그것이 전 세계에 미치는 영향을 탐구하는 이 여정은 계속되며, 우리는 이를 통해 문화적 다양성의 아름다움과 세계 곳곳에 퍼져 있는 연결고리의 가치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이 글을 읽으시는 여러분, 이제 여러분의 목소리를 들려주세요. 한국 문화와 관련된 여러분의 경험, 생각, 감정은 어떠한가요? 여러분이 경험한 한류의 매력, 한국 문화에 대한 특별한 추억, 혹은 한국어 학습이나 한국 음식 조리 등의 도전에 대해 듣고 싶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은 이 글을 읽는 다른 독자들에게 영감을 줄 수 있으며, 서로 다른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한국 문화에 대해 공유하고 소통하는 멋진 기회가 될 것입니다. 또한 여러분의 의견은 한국 문화에 대한 더 깊은 이해와 새로운 관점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 커뮤니티에서 우리는 서로의 이야기를 통해 한국 문화의 다양한 면모를 탐험하고 다른 문화에 대한 존중과 이해를 넓힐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목소리가 이 글의 영향력을 확대하고 더 풍부하고 다채로운 대화를 만들어갈 것입니다. 그러니 망설이지 말고 여러분의 이야기를 나누어 주세요. 한국 문화에 대한 여러분의 독특한 시각과 경험은 이 커뮤니티에 큰 가치를 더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참여를 기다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과 배려입니다. 감사합니다.